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. 오늘은 1학년인데 분수의 덧셈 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풀다가 말았던 거 하나 있거든요. 지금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암산으로 하는 법은 여기 나온 두 수를 더하면은 여기 하면 돼요. 해볼게요.
아니, 크게 말해야지, 크게.
8 더하기 8 더하기 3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? 맞아요. 11이에요. 이렇게 암산으로 풀면은 많이 틀릴 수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중간 과정을 한 개씩 쓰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. 암산으로 풀다고 좋은 거는 아니니까. 이거는 뭐 쉽네요. 요거 더하기 요게 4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